여러분, 영어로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많이 듣고 많이 말해봐야 된다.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아니, 한국에서 내가 살면서 어떻게 영어를 많이 듣고 많이 말해볼 수 있냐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한 번만 잘 들으면 네 번을 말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영어의 원음을 듣는데요. 들을 때 다 들으려 하지 말고 저거 내가 아는 단어다. 딱 그 단어만 들으시고요. 저게 메시지가 담겨있는 단어구나 만 들어주시면 돼요. 메시지 단어는 강세가 들어가기 때문에 구분해서 듣기 어렵지 않고요. 원음을 듣고 내가 아는 단어랑 메시지가 담긴 단어를 우리가 들었어요. 그러면 이 단어와 구문을 빌려서 내 마음대로 <laughs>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문장으로 말해볼 수 있겠어요. 이렇게 말해보고 나면 원문의 스크립트를 딱 보고 아, 나는 이렇게 말했는데 원어민은 이렇게 말했구나 라고 눈으로 내가 활용하지 못한 부분을 채우면서 말해볼 수 있어요. 보세요. 우리가 들었죠? 그리고 눈으로 봤죠? 듣고 보고도 채울 수 없는 부분은요, 이렇게 손으로 쓰면서 말해볼 수 있거든요. 쓰면서 말해보기까지 했어요. 그러면 보세요. 귀로 들은 단어와 구문, 활용하지 못해서 눈으로 채웠던 표현, 손으로 꼼꼼하게 채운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들으면서 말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을 잘 들으면 네 번을 말해볼 수 있다라는 이 방법이 있는데 유알뤼헤빗잉글리쉬와 함께 여러분의 영어 듣기 습관을 rehabit, 습관을 교정하는 방식으로 저와 함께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중급 영어 회화 음원의 Oversea Traveling 이라는 음원으로 가이드에 따라서 어떻게 한 번을 듣고 네 번을 말해볼 수 있는지 함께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감하여 듣기인데요. 내가 잘하는 단어, 그리고 화자가 강세를 넣어서 이건 메시지야 라고 강조해주는 단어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아는 단어만 들으라고 말씀드린 이유는요, 사실 모르는 단어는요, 아무리 들어도 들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단어는 들리지 않으니까 내가 아는 단어만 듣자. 다음에 강세. 화자가 됐다 중요해 라고 강조해서 말하는 그 부분을 중심으로 들으면 돼요. 문장을 앞에부터 막 듣는다? 아니요, 여러분. 우리도 한국말을 들을 때 누군가가 길게 얘기할 때는 중요한 내용이 이거구나 정도 핵심 단어를 위주로만 듣기 때문에 문장의 앞에부터 채워서 들으려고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모두 기억하기 위해서 받아 적는 거 아니에요. 내가 아는 단어와 화자가 강조해서 말한 단어들만 받아 적지 않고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한 문장에 중심 내용이 담긴 한 구문 정도만 여러분이 완성해서 듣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 저와 함께 공감하여 듣기 진행하실 거고요. 혹시 이 임원이 너무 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뒤쪽에 제공되고 있는 8문장 한 번에 공감하여 듣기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음원 함께 들어볼게요.
Traveling is one of my favorite things to do, and I love to explore Asian countries. Korea was my best choice because of its beauty and rich culture. The scenic landscapes, historic palaces, and delicious cuisine in Korea were simply perfect.
자, 이렇게 해서 공감하여 듣기 마무리했는데 여러분 기억나는 단어 한번 적어볼까요? 저는요, traveling 기억나고요. Asi안지 Asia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laughs> 기억나고요. Korea 확실하게 기억납니다. 뒤쪽에 delicious cuisine하고 뭐가 막 나오는데 일단 delicious cuisine 하나. 그리고 마지막 소리가 좀 기억나네요. Simply best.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내가 잘 알고 자주 활용하는 표현들 일단 list up 끝냈습니다. 자, 이 단어와 구문을 보면서요. 앞뒤를 채운다의 느낌으로 다시 한번 들어보시는데 역시 이때도요. 많은 내용을 기억할 수 없어요. 4개 안팎으로밖에 기억이 나지 않기 때문에 단어의 앞뒤 하나 정도씩만 채워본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listen one more time.
Traveling is one of my favorite things to do, and I love to explore Asian countries. Korea was my best choice because of its beauty and rich culture. The scenic landscapes, historic palaces, and delicious cuisine in Korea were simply perfect.
자, 다시 들어보시니 traveling 뒤쪽에 one of my 뭐가 있는데 hobbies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들었고요. 아시아는 Asian countries로 정확히 들었고요. Korea best choice. 그리고 뒤에 뭐가 붙었는데 뭐 beauty 어쩌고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historical palace로 들었고요. Delicious cuisine. 특히 historical palace는요. 들어오는 순간 저는 이미지도 함께 좀 떠올랐어요. 경복궁이나 덕수궁 이런 이미지가 좀 들어왔고요. 뒤쪽에 simply best가 아니었고 simply perfect라는 단어로 이렇게 기억이 납니다. 여기까지가 내가 아는 단어, 강세가 들어갔던 메시지 표현들, 인풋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자, 정말요. 희한하게 구문이 완성이 되게 되면 대략적으로 메시지가 전달이 되는데 자, 진짜 그런 거 볼까요? Traveling이 one of my hobby다. Asian country를 좋아하는데 Korea가 best choice다. 이게 beautiful은 아닌데 뭐 일단 예쁘다 뭐 이런 얘기. 뷰티를 정확하게 어떤 미, 어떠한 미가 있다라고 했는데 거기서 historic palace, 역사적인 궁궐도 좀 있고 맛있는 음식도 있다. Simply perfect이다. 완벽하다. 뭐 이런 얘기였던 것 같아요. 사실은 구문만으로도 의미가 전달이 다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이후에 어떤 문장을 말하는지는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원어민의 표현을 빌렸죠. 자, 첫 번째 말하기 들어갑니다. 내가 말할 수 있는 문장의 수준으로 이제 혼자 말해보는 거예요. 자, 여러분 혼자 말하는 거니까 틀리든 맞든 말해보는 것 자체의 의미를 두고 자, 이제 speak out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소위 말해 아무 말 대잔치라고 하죠. 자, 이제 밥이 되든 죽이 되든 원문과 똑같이 말을 하지 마시고 이 표현을 순서 그대로 변형 없이 활용해서 말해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활용해 보면요. Traveling is one of my hobbies. 뭐 일단 이렇게 가죠. 원문하고 똑같이 말할 필요 없으니 뭐 일단 문장이 완성되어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요. I love Asian countries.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 의미 전달은 비슷하지 않을까요? 틀리는 거에 너무 연연하지 않는 이유? 아시죠, 여러분? 우리 항상 애들한테 얘기하잖아요. 야, 틀리는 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마. 틀려야 성장할 수 있어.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거 아시죠? 자, 여기서 혼자 틀려볼 수 있는 너무 소중한 기회입니다. 틀린 만큼 성장할 수 있다. 그래서 부담 없이 speaking 하셨고요. 계속 이어볼게요. Korea is my best choice because of the beauty. 뭐 이 정도 하면 의미 전달은 대충 되는 것 같아요. 다음은요. I love its science 뭐 어쩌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넘어가고 historical palaces, delicious cuisines 이렇게 넣었고요. 마지막엔 simply perfect, it's simply perfect 정도 말하면 의미 전달은 거의 완벽하겠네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원어민의 표현을 빌려서 내 수준으로 혼자 말해보는 연습 마무리했고요. 자, 어때요? 우리는 이제 못 들은 만큼 틀렸고요. 이제 틀린 만큼 어떻게 돼요? 눈으로 채워야죠. 도대체 이것들은 원래 어떻게 말했는지 눈으로 채워볼 시간입니다. 소위 말해 비교하며 말하기, 필사하며 말하기인데요. 이게 정말로 원어민이 나에게 주는 찐 피드백이에요. 왜냐면 원어민 걸 들었죠. 분명히 난 똑같이 말할 수 있을 줄 알고 말했는데 나는 영 내 표현으로 말했단 말이에요. 그제서야 원문을 보고 말한다면 아, 내가 이걸 진짜 들을 수 없어서 말로 하지 못했던 거구나를 내가 아, 아 하면서 느낄 수 있고요. 특히 이때 이제 눈으로 보면서 채우는데 어떤 부분이 채워지냐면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와, 아는데 하는 거 있죠. 그 다음에 봐도 모르는 거 있어요. 결국 뭐냐면 몰라서 들을 수도 없고 활용할 수도 없었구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럴 때마다 우리 무엇을 느낀다? 아, 내가 몰랐구나. <laughs> 몰랐구나. 소리를 몰랐구나. 정말 몰랐구나. 몰랐구나, 몰랐구나를 보면서 내가 결국 무수히 많은 aha moment를 가져가게 되는 거죠. 틀려야 성장한다? 그때 항상 우리 뭘 느낀다? 아, 아하! 이런 aha moment를 느끼게 되는 거죠. 특히 소리가 익숙하지 않았던 표현이었던 만큼 그 소리를 우리 입과 귀에 익숙하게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허공에서 그 부분을 굉장히 꼭꼭꼭 씹어 먹을 예정이고요. 특히나 그 씹어 먹을 때요. 이거를 내가 나중에 회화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 활용 단위를 뭐 짧게도 또는 길게도 변형해 가면서 연기를 하듯이 하는 건데, 연기라는 건 다시 말하면 이런 거예요. 지금 이걸 대본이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누군가한테 어디에다 강세를 넣어서 어떤 메시지를 강조해서 이야기할지를 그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한 후에 우리가 연기하듯 말한다면 이게 정말 그냥 단순한 글이 아니고 내가 말한다는 느낌으로 이후에 그런 상황에서 내가 이런 표현을 쓸 거야, 이런 소리에 익숙해질 거야 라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다져지게 되겠죠.
도대체 어떤 부분을 듣지 못해서 활용할 수 없었는지 반복해서 허공에서 꼭꼭 씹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raveling is one of my favorite things. 아, my favorite things까진 됐는데 요거 때문에 안 들렸나 봐요. Favorite, favorite things, favorite things to do, favorite things to do, my favorite things to do, my favorite things to do, things to do, things to do, things to do, my favorite thing, my favorite thing, things to do, things to do, one of my favorite things, one of my favorite things to do, one of my favorite things to do. And I love to, love to였네요. 아시겠죠? Explore 그만큼 우리가 익숙하지 않다는 거죠. I love Asian countries가 아니었고 I love to explore, explore, explore Asian countries, explore Asian countries, explore Asian countries, explore Asian countries. Korea was 이놈의 과거는 듣지도 못하고 활용도 못하네요. My best choice because of its beauty, its beauty and rich culture. 와, 이런 표현을 못 쓰는구나, 내가. 그렇구나. 아하, 아하 하시면 돼요. Korea was my best choice. Korea was my best choice. Korea was my best choice. 이야기해준다고 친다면, Korea was my best choice because of its beauty and rich culture. Beauty and rich culture. Beauty and rich culture. Rich culture. Beauty and rich culture. Korea was my best choice, my best, my best choice, my best choice because of its beauty and rich culture. 제가 지금 문장을 전체로도 늘렸다가 beauty and rich culture로도 줄였다가 because of its beauty and rich culture로도 늘렸다가 줄였다가 늘렸다가 줄였다가 늘렸다가 길이는 <laughs> 여러분이 회화로 활용하고 싶은 길이로 충분히 여유 있게 왔다 갔다. 아, scenery 할 때 그 scenic을 이렇게 쓰는구나. 못 쓰니까 듣지도 못하고 활용도 못했군요. Scenic landscapes, scenic landscapes, historic이었구나. Historic palaces, historic palaces, delicious cuisine, S 없었고요. In Korea. 아, 여기까지가 주어였어요. 다시 갈게요. Scenic landscapes, scenic landscapes, historic palaces, historic palaces. 여기서 잠깐 갈게요. Historical이면 역사적인이고 historic이면 약간 기념비적인 어떤 기록에 남을 만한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historical palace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여튼간 얘는 historic으로 활용했네요. Delicious cuisine in Korea, cuisine in Korea, cuisine in Korea, cuisine in Korea, delicious cuisine in Korea, historic palace in Korea, scenic landscape, scenic landscape, scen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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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enic landscape, scenic, scenic, scenic landscape, historic palaces, delicious cuisines, The scenic landscapes and historic palaces and delicious cuisine in Korea. 오, 오, 과거 정말 안 들리네요. <laughs> Were simply perfect. Were simply perfect. Were simply perfect. The scenic landscapes, historic palaces, and delicious cuisine in Korea were simply perfect. 자, 이렇게 문장을 늘렸다가도 하고 단어 단위로 냈다가도 하고 구문도 늘렸다가 왔다 갔다 내가 회화로 활용할 수 있는 아니면 활용하고 싶은 구문의 단위로, 회화의 단위로 제가 여러 번 허공에서 꼭꼭 씹어 먹었는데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 입과 귀에 내가 듣지 못했던 구문이 익숙해지면서 이후에 다시 듣게 되면 이 부분이 굉장히 강조돼서 들리게 되고 들리면 어떨 수 있다? 들을 수 있으니까 말할 수 있게 된다의 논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비교하며 말하기를 끝내시고 나면 이 문장을 반드시 한번 쓰면서 말해보세요. 필사하며 말하기라고 하는데요. 꼭 우리가 이제 눈으로 봐도 채워지지 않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은 특히 관사나 수일치나 전치사 또는 때로는 어떤 시제 같은 것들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쓰면서 굉장히 잘 채워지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쓰면서 말해보는 과정 한번 거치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자 이제 네 번째 말하기입니다. 쉐도우 speaking인데요. 자, 여러분, 우리가 알고 활용하던 구문이 원래 들릴 거예요. 알지만 소리가 익숙하지 못해서 듣지 못했던 구문도 이제 들릴 거고요. 몰라서 아예 듣지도 활용하지도 못했던 구문도 들릴 거예요. 자, 이제는 어떻게 한다? 들으면서 speaking 하는 거네요. 특히 이렇게 내가 알고 듣는 부분, 알지만 활용하지 못했던 것들, 몰라서 활용하지 못했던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채워지면서 듣고 말하는 이 효과는 영어를 native language를 쓰는 그 환경에 노출되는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학연수 가지 마시고요. 교정영어와 함께 이렇게 한 번 듣고 네 번 말하는 과정에 step by step의 shadow speaking을 진행하세요. 이것이 바로 영어로 말을 잘하는 사람들의 습관이죠. 왜냐면 영어로 말을 잘하는 사람들은요. 영어를 음원을 들으면 항상 뭘 계속 중얼중얼 하더라고. 바로 그것이 여러분의 습관이 되실 것입니다. 제가 한번 진행해 볼 테니까요. 직접 보고 들으면서 아, 저렇게 shadow speaking을 하는구나. 함께 진행해 보셔도 좋고요. 단어에 저는 강세까지 들을 거고요. 원음은 선창할 뿐이에요. 나에게 BGM을 제공해 줄 뿐이고요. 나는 후창으로 내가 speaking하고 있다는 느낌으로 speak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세요.
Traveling is one of my favorite things to do, and I love to explore Asian countries.
Traveling is one of my favorite things to do, and I love to explore Asian countries.
Korea was my best choice because of its beauty and rich culture.
Korea was my best place because of its beauty and its rich culture and scenic landscapes, historic palaces, and delicious cuisine in Korea was simply perfect.
The scenic landscapes, historic palaces, and delicious cuisine in Korea were simply perfect.
제가 살짝 느리게 왔지만 너는 떠들어라, 나는 내 구문을 꼭꼭 씹어 먹으리라는 속도로 speaking 해줬고요. 혹시 여러분 엉키는 구간이 있다면 그 구간을요 더 반복해서 꼭꼭 씹어 먹으시면 됩니다. 씹어 먹으면 씹어 먹을수록 어때요?
그 단어나 구문이 굉장히 익숙해지는 거죠. 그러면 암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나중에 이 음원을 다시 듣게 되면 그 소리가 계속 반복해서 들리겠죠? 그러면 그 소리와 구문에 익숙하게 되고 우리는 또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면 그 소리를 기억해내서 speaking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실제로 여러분이 회화로 할 때 그렇게 영작해서 말하기 쉽지 않고요. 그리고 암기한 패턴도 기억나지 않아요. 다만 어떠냐? 순간 나도 모르게 들어오는 어떤 소리, 기억나는 소리를 그대로 내뱉는 방식으로 speaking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표현과 구문의 소리를 익숙하게 만들어 놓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활동은 마무리하고요. 보너스 활동이죠. 자, 이렇게 여러분이 shadow speaking을 하실 수 있게 됐다면 기억력의 단위를 늘리셔야 돼요. 언제까지 네 문장을 들을 순 없고요. 자, 도전입니다. 8문장을 한 번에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들으실 거고요. 세 번 공감하여 듣기 하실 건데 8개의 문장이 완성되니까 우리가 세 번 안에 어떻게든 구문 8개를 완성해보자 라는 목표로 진행하시고요. 만약에 나는 아직 listening practice가 필요해서 세 번 안에 8개를 못 들었다. 그러면 한 5번까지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구문 8개만 완성하는 것을 목표로 활동해 주세요. 자, 함께 들어주시고요. 듣기 이후에 비교하며 말하기, 요약하며 말하기, 그리고 이어지는 중급 문장의 6문장의 shadow speaking까지 꼭 진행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During my trip to Korea, I stayed there for 2 weeks, and I had the pleasure of traveling with my best friends. We flew to Korea to make the most of our vacation time. While in Korea, we primarily used the subway and buses for transportation, allowing us to easily explore various parts of the country. We visited famous tourist attractions and enjoyed sampling the local cuisine, which was a delightful culinary adventure. All the experiences there someday will attract me again. During my trip to Korea, I stayed there for 2 weeks, and I had the pleasure of traveling with my best friends. We flew to Korea to make the most of our vacation time. While in Korea, we primarily used the subway and buses for transportation, allowing us to easily explore various parts of the country. We visited famous tourist attractions and enjoyed sampling the local cuisine, which was a delightful culinary adventure. All the experiences there someday will attract me again. During my trip to Korea, I stayed there for 2 weeks, and I had the pleasure of traveling with my best friends. We flew to Korea to make the most of our vacation time. While in Korea, we primarily used the subway and buses for transportation, allowing us to easily explore various parts of the country. We visited famous tourist attractions and enjoyed sampling the local cuisine, which was a delightful culinary adventure. All the experiences there someday will attract me again.
The landscape of traveling today and 20 years ago has changed significantly. Nowadays, more people can afford to travel abroad, in contrast to the past when inbound trips were more common. However, the ability to travel still depends on one's job and work schedule. Fortunately, when people do get a break from work, they often seize the opportunity to explore new destinations. The landscape of traveling today and 20 years ago has changed significantly. Nowadays, more people can afford to travel abroad, in contrast to the past when inbound trips were more common. However, the ability to travel still depends on one's job and work schedule. Fortunately, when people do get a break from work, they often seize the opportunity to explore new destinations. The landscape of traveling today and 20 years ago has changed significantly. Nowadays, more people can afford to travel abroad, in contrast to the past when inbound trips were more common. However, the ability to travel still depends on one's job and work schedule. Fortunately, when people do get a break from work, they often seize the opportunity to explore new destinations.